이 안에서 뭐 고개가 필 수 있다고?
다른 데서 차박매트 구매하셨는데 두 번이나 구매하셨어요?
두 번.
앉아서 허리가 펴진다고 해서 구매를 하셨는데 허리가 안 펴지는 거잖아요.
네네네네.
네.
너무 불편해. 많이 불편했지.
네.
그냥 안에 들어가 잠만 잤지 뭘 할 수가 없어.
아.
A few moments later.
웬일이야.
제가 꿋꿋이 쓴다고 하셨죠? 4세대 카니발 9인승이고요. 이제 이 의자 시트를 뒤로 젖히고 그 위에다가 장착하는 차박 매트예요. 우선 올라가 보세요.
웬일이야.
네. <laughs> 제가 꿋꿋이 쓴다고 하셨죠?
응.
이 정도 되시면 여기서 그냥 밥 먹고 뭐 책 보고 다.
아니, 근데, 아, 그건 다 하지. 근데 내가 맞췄던 거 두 개는 이제 하나는 일산 가서 한 거거든.
네. 네.
이 의자가 여기 있잖아.
네.
내가 이 통을 빼다 보니까 이게 이만큼이 남는 거야, 밑에가.
네. 네.
이렇게 있었어, 이렇게.
그럼 너무 힘들다, 그러면.
여기서 이렇게 있었고, 저기서는 아예 저 바깥으로 고개만 내밀고 있고, 앉아있는 것만 가능했지. 근데 지금, 어머, 웬일이야. 어머.
광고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왜냐면 고객들이 이것저것 쓰다가 에어매트 쓰고 이것저것 쓰다가 다르신 분들은 그래.
광고 왜 안 해? 왜? 네. 처음에 에어매트 썼었어. 10cm짜리.
어떻게 불편해요? 에어매트는?
에어매트? 이 얇은 거 안 쓰고 두꺼운 거 쓰니까 편하긴 편해. 근데 이거 그 전 카니발?
네, 근데 층고는 거의 똑같아요.
그거에다, 근데 그거는 그 안에서 뭘 못했어.
그게 이제 잠잘 때는 허리나 이런 거는 좀 푹신해서 편안한데 앉아서 뭐를 하면 힘들죠.
아무것도 못하는 거지, 아무것도.
아무것도 못해요. 이게 막 이게 음식 같은 게 무너지고 막 음식 못 <laughs> 그냥 잠만 자야 돼.
아유, 음식은 무슨 음식이야. 못해. 자야 돼, 그냥. 들어가면 자야 돼.
그리고 걔는 이제 한 번에 얘를 다 넣잖아요.
응.
바람을 넣어서. 근데 내가 이제 철수해야 돼. 그럼 얘를 하나 다 한 번에 다 꺼내야 되잖아요.
죽어, 죽어. 또 바람 빼고, 여기 올라타가지고 <laughs> 별짓 다 해야 돼. 그래서 근데 집에 가서 해야 해.
그래요. 그래요.
응.
와. 근데 저희는 이게 이제 세 개로 되어 있어요.
응.
두 개 깔아놓고 얘만 접을 수가 있어요.
거의 사용할 수 있고, 얘 의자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잖아.
예. 예, 의자를 그냥 보통 3열은 잘 사용 안 하니까 2열만 사용하도 내가 갔다 왔어.
맞아, 맞아. 2열만 쓰지. 그치, 2열만 접어서.
너무 귀찮아요. 그럼 2열만 접어서 뒤로 놓고 얘만 세워서 쓸 수가 있어요.
이거 좀 빨리 많이 좀 올리지. 아유, 참.
<laughs> 그냥 이렇게 놓으시면 되세요. 이렇게. 뒤로, 뒤로. 예, 됐어요. 그 정도.
뒤로?
여기에 걸터 앉아서 또 이렇게 풍경 보시잖아요. 그러신 분들은 이제 자기 짐을 갖다 조금 더 놓으시면 돼요. 거기 정도는 충분하네.
남는데?
보통 여기가 제일 층고가 높아요. 2열 쪽이. 그리고 뒤로 갈수록 약간 기울어져 있어요.
아, 그럼 내가 아우, 나 몰라.
그래서 거의 2열에서 생활을 많이 하셔야 돼요.
아우, 나 너무 좋다.
<laughs> 여기를 지금 이렇게 수평을 좀 맞추려면 이 레버로 이렇게 보세요.
나,
이렇게 하면 올라가.
응.
그쵸? 이렇게 하면 내려가. 이걸로 수평을 맞추시는 거예요.
아씨, 진작 이렇게 앉았지. 오메, 여기까지 앉는다는 거는 생각도 못.
아, 그러세요?
아니, 왜 광고를 안 해? 어머, 이렇게 광고하면 진짜 엄청 팔릴 거야. 10cm가 올라와 있으니 이게 얼마나 불편했겠어.
그쵸. 10cm가 올라와 있으면 아무래도 여기서 층고를 낼 수가 없어요.
응, 응. 응, 맞아.
카니발, 스타리아 다 마찬가지예요. 왜냐면 차량의 층고가 거의 비슷비슷하거든요. 이 높이, 이거.
스타리아도 그렇구나.
그쵸. 그러면 여기 4, 3, 83.
83.
83이면은 웬만한 사람은 천장에 머리 안 닿고.
안 닿겠어. 내가 지금 이
응.
때는
정도만 펴 너무 좋은 거야. 이렇게 <laughs> 제주도를 내가 갔다 왔어, 이걸로.
너무 힘들지.
너무 힘든 거야. 그래서 내가 제주도 거기서 텐트를 다 샀다니까.
여기도
너무 힘들어가지고 거의 15일 갔다 왔거든, 강아지랑.
세상에. 와, 와,
와. 거기도 고릴라가 있더라고. <laughs> 텐트 또 그냥 거기서
고릴라 캠핑이신가
응, 응, 응.
또 80만 원 또 지르고 왔어.
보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너무 힘들어, 너무 힘들어. 그거 안 다녀본 사람 몰라.
그래. 모르죠.
이 사람이 이 고개 핀다는 게 행복을 느껴야 돼.
맞아.
내가 알았다니까, 이거 하면서. 이 고개를 못 피니까 미치는 거지.
이런 데까지 다 이 지지대로 메꿔주긴 힘드니까.
그러니까.
아니, 그냥 이건 내 생각.
네. 경사 지지대거든요. 이쪽이 약간 꿀렁거림이 있어서 양쪽에 있잖아요. 이쪽이 더 넓어요. 넓은 쪽이 가운데로 와요. 좁은 쪽이
사이드로 가게.
네, 사이드로 가서 이렇게. 이렇게.
1단 지지대 두 개였는데 바뀐 거죠?
네, 맞아요. 이쪽이 봐봐. 이 등 시트 쪽이 이제 좀 낮잖아요.
네.
낮아서 이쪽을 조금 더 꽉 눌러주겠죠. 여기 또 높아요. 높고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 높고.
그래서 이 모양을 맞춰서 만든 거예요.
네, 맞아요.